좋은교회, 좋은TV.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교회를 짓는 것도 쉽지가 않지요. 성전 건축은 여러모로 신경 써야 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막을 지어야 하는 곳은 광야죠. 비록 성막이 대단히 큰 건물은 아니지만 그 안에 들어가야 하는 모든 물건들, 그리고 만들어야 하는 천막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갈 집기들을 만드는 일들은 광야에서 하기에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광야에서 그 많은 재료들을 모은다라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들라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힘든 일 앞에서 늘 불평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라 말씀을 하실 때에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 명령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죠. 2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듣고 다 각기 처소로 돌아갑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돌아갔을까요? 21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의 말에 대한 반응이 나오는데요. 우리 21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모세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먼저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들, 그리고 자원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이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해 그 회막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을 아낌없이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먼저 이들은 마음이 감동되었습니다. 감동되었다라는 단어는 무엇인가를 들어올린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들어올렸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마치 흥분되고 들떠있는 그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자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라는 것에 마음이 매우 감동되었습니다. 너무나 기뻤던 것이죠. 성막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저 멀리만 계셨던 하나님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감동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다 드리는데요. 22절부터 24절의 말씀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그 모든 재료들을 다 가지고 옵니다. 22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 금을 금 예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물이라는 것은 요제라는 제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 헌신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성막을 지을 때에 좀 걱정했던 부분들이 구하기 힘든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금이 너무나 많이 필요했고요. 해달의 가죽 같은 것은 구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리 광야에 흔한 나무라 할지라도 조각목을 구한다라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다 내어드립니다. 이어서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열심히 실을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이 실을 만든 사람들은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네요.
슬기롭다라는 것은 지혜롭다라는 말과 같은 말인데요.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고 있는 이 여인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기술을 가지고 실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립니다. 비록 비싼 예물들은 아닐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그 작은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이 귀한 정성들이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그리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은 염소털로 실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네요. 이어서 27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하나님께서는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보석을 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보석에는 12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기도 하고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을 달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을 하지요. 여기에 다는 여러 보석들이 비싸고 귀해서 오직 족장들만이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 보석들이 12지파를 상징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각 지파에서 자신의 지파를 상징하는 그 보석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까지 모든 제물들을 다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사실 광야에서 이 재료들을 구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아낌없는 헌신, 그리고 슬기로운 여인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실을 빼내는 이 헌신까지 더해져서 성막을 짓는 데에 모든 예물들이 부족함 없이 채워진 것을 보게 되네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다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아진 모든 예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요약하시네요. 29절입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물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이 들어서 누구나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물품이 아니라 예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 필요했던 이 물품들을 하나님께서는 예물로 받으십니다. 그리고 마음에 자원한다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겁게 드렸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물품을 내오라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였죠. 이렇게 20절부터 29절 말씀까지 하나님께 드린 이 물품들 어떻게 모아졌나 요약을 해보면 감동을 받아 자원하여 드렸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신다라는 그 기쁨에 감동된 마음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세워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기 원하시는데요. 우리가 섬기고 있는 각 교회들은 모든 성도들의 감동된 마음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아니면 교회는 세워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감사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자원하여 드릴 때에 우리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것입니다. 더불어서 교회가 물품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세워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이에요. 교회를 구성하는 구성원이 바로 모든 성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으로 세워져야 할 것이고요. 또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이 서로 간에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좋은교회, 좋은TV.